영리병원으로 흐를 수 있는 그 의료기관 개설 운영 질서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경영자하고 의료행위를 하는 자가 분리될 경우를 우려하면서 국민 건강을 중심으로 판단을 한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향후에 비용 지급은 가능하다고 보더라도 형사처벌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중복 개설이 어려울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의료소법, 즉 의료법 제33조 8항에 대해서 의료 정의를 지킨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환영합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는 오늘 의료인 1인 1개소법이 합헌이라는 헌법재판소의 현명한 판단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의료인이 자신의 면허로 개설된 의료기관에서 모든 책임을 지고 직접 환자 진료에 전념하도록 제정된 1인 1개소법은 그간 의료행위의 질적 저하를 예방하고 국민 건강권을 향상하는 데 커다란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 법은 곧 의료인이 사무장이나 다른 의료인을 통한 의료기관의 개설과 경영을 위한 면허 대여를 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의료를 통한 무한 영리 추구를 반대하는 국민들의 큰 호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불법 네트워크 병원의 실효적인 처벌을 강화하기 위한 의료법 및 건강보험법 등의 보완 입법을 지속적으로 수행할 것입니다. 아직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하지 않은 관련 사건들의 마무리를 통해서 국민들을 위한 1인 1개소법의 합법적 당위성을 의료인 스스로가 실천하고 구현해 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400여일 동안 헌법재판소 앞에서 의료 정의를 위해서 1인 시위에 참여해 주신 많은 동료 치과의사들과 그리고 그동안 뜻을 함께해 주신 여기 계신 김세영 고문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뜻을 전하겠습니다. 추가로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현재 법사위에 계류되어 있는 최도자 의원 추진의 의료인 고용에 대한 벌칙조항을 강화를 추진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44조 2항에 대한 벌칙조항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국민건강보험법에 관련된 개정 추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저는 회원들의 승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아직도 이 땅에는 의료 정의가 살아있다 하는 그런 희망을 보았습니다. 1400일이 넘게, 즉 한 달 모자라는 그 4년의 그 헌법재판소 앞을 지킨 모든 회원들과 함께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우리는 우리 회원들이 일치 단결하면 우리 앞을 막는 어떠한 그런 의료 영리화 세력과도 맞서서 이길 수 있다고 하는 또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앞으로도 치협을 비롯해서 특히 이 인터뷰를 하는 그동안에 많은 그 헌법재판소 앞을 지켰던 이 1인 시위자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건치를 비롯한 시민단체 많이 고생을 하셨고 또 측면 지원을 많이 했는데, 앞으로도 집행부에서는 이러한 것을 계기로 해서 이제는 치협이 좀 외로움을 좀 벗어나서 정말 의료 정의를 위해서는 유관단체도 이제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그리고 이미 헌재에서 이미 이것은 의료 정의의 일환이다라고 판결을 내린 거기 때문에 각자의 의견이 좀 틀리더라도 대승적인 차원에서 국민을 위한 제도로 이게 정착될 수 있도록 타 의료단체에도 동참해 주길 바라고, 또 치협은 그 역할을 충실히 좀 수행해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회원들과 함께 오늘의 결정을 만끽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집행부에서 또한 그 회원들과 함께 이 법이 오늘 만장일치로 합헌이 나왔습니다만은 우리를 노리는 세력은 또 어떤 그 틈을 타서 또다시 이런 위헌 제청을 또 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꺼진 불도 다시 보자는 심정으로 의료 정의를 위해서 우리가 다 함께 두 눈 부릅뜨고 이 법이 지켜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
우리가 1인 1개소법이 감격스럽게 통과한 게 2011년 말인데 그때 여기 만드신 김세영 협회장님의 눈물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아마 오늘 다시 한번 또 가슴속에 눈물을 흘리고 계실 텐데 1인 시 이 법을 지키기 위해서 또 어떤 사수투쟁을 한 지 만 4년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게는 8년, 짧게는 4년 어떤 우리 그 3만 치과의사들이 다 같이 고생하셨고 또 협회 집행부, 또 김세영 고문님, 또 특위, 또 우리 기자분들도 마음속으로 응원하셨을 테고 그래서 며칠은 우리가 또 이런 좀 축배를 들겠지만 다시 차분하게 어떤 우리가 화룡점정을 찍어야 될 게 다시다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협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어떤 이 처벌 조항, 그 다음에 국민건강보험법을 개정해서 실질적인 이들에게 타격이 되는 환수 조항을 만들기 위해서 더 구두끈, 운동화끈을 조여서 열심히 또 우리 치과계가 매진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성원해 주셔서.